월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오늘 만나볼 분은 어떤 분일까요? 안녕하세요.
네. 웬일이세요? 여기까지 누치한 곳까지. 오늘 다행히 물량이 얼마 안 돼서요. 네, 상타는 끝났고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가시죠.
네, 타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 캠프의 양정만입니다. 네. 네.
오늘은 물량이 적다고 하셨는데 몇 개 받으신 건가요?
네. 오늘 이백 개 받았습니다.
이백 개?
네.
어, 평소에는 그러면은 적지 않은 날에는 얼마 정도 하시나요?
제일 많이 받은 게 사백 개. 그리고 평균 따지면은 한 삼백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캠프에서 배송지까지 거리는 얼마나 되나요?
저는 한 오 분 정도면 도착을 해요. 첫 배송지를.
어, 가깝네요.
대신에 이제 거기부터 이제 시작해서 집원을 다 돌고, 그 다음에 아파트 돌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집원을 빨리, 빨리 치는 게 좋아요. 밤 되면은 잘 보이지도 않고, 예, 얼음, 얼음 거 이런 게 구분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낮에 가능한 한 집원은 낮에 그냥 다 해버려야 일이 더 수월하게 됩니다. 그거는 뭐 어느 기사님이나 다 똑같을 건데, 겨울에는 특히나 더 이 안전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많이 유의들 하실 거예요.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첫 배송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진 찍는 게 제일 힘들어요.
사진 찍는 게 제일 힘드시다고요?
예.
왜요?
이게 하나하나 사진을 찍어서 좋긴 한데, 그 물건 잊어버려도 찾기가 쉽고 그렇긴 한데, 시간이, 시간이 다른 것보다 더 오래 걸리죠. 그 전에 했던 것보다는.
정만님은 쿠팡 퀵플렉스로 오기 전 그 좋다는 씨제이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 전에는 씨제이에서 하셨었잖아요.
예, 예, 예.
어, 그 씨제이에서는 얼마나 있으셨던 거예요?
횟수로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씨제이가 그 굉장히 일하기가 좋고 라우트도 조그맣고 물량은 많고 뭐 이렇다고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왜 그 좋은 씨제이에서 오셨는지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통상적으로는 그 말이 맞아요. 통상적으로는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물량이 많고 씨제이가, 그리고 라우트도 적기 때문에 일하는 거는 오히려 이제 적은 데서 많이 배달을 하기 때문에 훨씬 나은데요. 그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아니에요. 똑같아요, 저희랑. 아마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오히려 여기서 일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놀러 와요?
에? 아니, 저 어디로 가셨는지 몰라가지고 갑자기 없어지셔가지고.
밀착 취재 아니에요? 밀착 취재.
밀착 취재 하라고요?
아니, 밀착 취재, 밀, 밀착 취재 하시기로 하고 오신 거잖아요.
밀착 취재 하겠습니다.
이 충청도 사람들이 좀 그래요. <laughs> 원래 좀 안 뛰어다녀요. 근데 오늘은 뛰어다니는 거예요.
어, 오늘은 왜 뛰어다니시는 거예요?
음, 울리님 빨리 보내줘야 될 거 아니야, 집에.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파트와 집원 비율이 몇 대 몇 정도 되시나요?
한 육십 퍼센트가 아파트인 것 같아요.
어,
솔직히 아파트가 편하긴 한데요. 아니, 이따 가보시고 알겠지만 한 군데 들어가면 막 세 시간 반씩 막 해야 돼요. 양이 많든 적든 똑같이.
엘리베이터 기다려야 되고.
예, 그것 때문에 힘들 때도 있어요. 시골은 이 경적을 웬만하면 저는 안 울려요. 어르신분들이 많으셔갖고 깜짝 놀라니까 놀라시지 말라고 그냥 저쪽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품을 아까 안 떴는데, 아, 이거 제 거 아니고요. 이거 저기, 저기 CJ CJ 오면 줘요. 자기 그 고객님들은 어디다 시켰는지 어디서 배달을 하는지를 솔직히 몰라요. 저희가 그러니까 가서 있으면 주고 뭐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저런 거 제 거, 제 건 줄 알고 갖고 왔다가는 큰일 납니다. 도로 갖다 놔야 돼요. 원래 제 구역, 제 루트가 여기가 아닙니다. 원래는 저쪽에 이제 몰려 있는데 이게 다른 분들하고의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좀 좋은 루트를 좀 떼주고 좀 안 좋은 루트를 받았죠. 그래야 우리가 추구하는 서로 공동하게 돈, 균등하게 급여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제가 좀 양보를 한 그런 경우예요.
어, 그러면은 원래는 지금보다 더 좋은 라우트인가요?
네, 저는 아파트가, 아파트가 거의 칠십 퍼센트, 그리고 지방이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루트라서 뭐 누가 봐도 개꿀이죠. 어떻게 생각하면 개꿀인데 그거를 제가 양보를 했죠.
근데 그게 자의로 하신 건가요? 아니면은
자입니다, 그거.
자의로?
네, 서로 형평성에 맞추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같이 일하는 사람들 솔직히 같이 일하면서 얼굴 붉히고 일할 일은 없거든요. 그냥 서로 좋게 서로 즐겁게 이렇게 일하자는 게 제 취지인데 그거하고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좋은 route를 떼주고 안 좋은 route를 받으셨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일하는. 그렇죠.
그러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저는 그런 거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다 같이, 다 같이 먹고 살고 다 같이 즐겁고 이래야 재밌게 일을 하죠.
에이치알그룹엔 어떻게 이렇게 좋은 분들만 있을까요? 아, 근데 길이 진짜 시골길이네요.
<laughs> 그렇죠. 근데 저는 그 전에 CJ 있을 땐 이거보다 더 했어요. 제가 네 개 리를 했습니다. 네 개 리.
네 개 리?
네, 리만 네 개. 지금 여기가 리가 한 개예요. 요거를 네 개를 했어요. 리가 많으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일하기도 힘들고.
인터넷에서 보는 것처럼 씨제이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닌가 봅니다. 다행히 일 층이네요.
아니요, 또 있어요. 무거워서 이것만 들어요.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일하기 위해 좋은 route를 떼주고 힘든 route를 받아서 일하고 있는 정만님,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정만님의 하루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